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 돼지고기 소비가 늘어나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는데요. 매년 6월 무렵에 돼지고기 값이 가장 높게 나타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올해는 이례적으로 6월 돼지고기 값이 예년보다 21%가량 낮아 한돈 농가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윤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6월 돼지고기 값이 유례없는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에 따르면 지난달 제주를 제외한 돼지고기 평균 도매값은 지육 1kg당 4,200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최근 5년간 6월 돼지고기 평균값인 5,357원보다 21.6% 떨어진 수치로 4,113원을 기록했던 2013년 6월 이후 가장 낮은 가격입니다. 전문가들은 돼지고기 값 약세의 가장 큰 원인으로 소비 부진을 꼽습니다. 경기 침체로 각 가정의 소비 여력이 줄었고 회식 등도 감소해 돼지고기 판매가 전같지 않다는 겁니다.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가정 내 돼지고기 평균 구매량이 1.9kg이었는데요. 이는 작년 같은 기간 1.94kg보다 2% 감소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급량이 증가하고 소비량이 감소했기 때문에 돼지고기 가격이 하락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육가공업체들의 국산 돼지고기 구매량도 전보다 줄었습니다. 국산 돼지고기 값이 높은 시기에 앞다리살이나 뒷다리살 등 육가공식품 원재료로 쓰이는 돼지고기를 외국산으로 대체한 업체들이 많아서입니다.
제육볶음이나 햄소세지 원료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앞다리, 뒷다리와 같은 이런 부위를 대부분 수입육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돼지에서 생산하고 있는 거의 모든 부위의 소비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가공업체 재고량도 크게 늘어나고 있고 가격도 계속 낮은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례없는 가격 하락에 놀란 대한한돈협회는 최근 긴급회의를 열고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회의에선 소비자 기호를 반영한 돼지 등급제 개편, 돼지값 안정화를 위한 연준가격제도 도입 검토 등 다양한 방안들이 제기됐습니다. 한돈협회는 우선 한돈 자조금을 활용해 돼지고기 수매 사업을 펼칠 것을 농림축산식품부에 건의했습니다.
우리 농가도 어렵지만 우리 국민들도 지금 상당히 경제가 어려우니까 연초에 대의원총회에서 예비 수급 조절 예산을 확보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중 일부를 이번에 우리 한돈 나눔 행사에 쓰고자 그렇게 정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한돈협회는 앞다리살 100톤, 뒷다리살 900톤가량을 구매해 전국의 보육원과 양로원, 복지회관 등에 전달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국산 돼지고기의 소비를 늘릴 수 있는 다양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NBS 뉴스 윤슬기입니다.